아, 이러면 민준이가 앞에 거 다 까먹었을 것 같은데. 세포 분열 다 까먹었을 거고 전기에너지 까먹었을 거고. 자, 이제 다시 보자. 자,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게 겉보기 등급이야. 선생님, 겉보기 등급이 무엇인데요? 너희들 눈깔로 측정한 거. 맨눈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얘는 거리가 가까워도 밝아지겠지만 실질적인 에너지가 많아도 밝아질 거고, 다시 얘기하면 거리가 멀리 떨어져도 애새끼가 원래 개밝으면 밝게 느껴질 거고, 애가 가까운데 에너지 방출량이 어두우면 그냥 어둡게 느껴질 거고, 이런 것처럼 겉보기 등급이라고 하는 아이는 실질적인 에너지 방출량이나 에너지는 고려하지 않은 거야. 그리고 정확한 값이 아니야. 그러면 선생님, 무슨 등급이 또 있는데요? 절대 등급이라는 게 있어. 개멋있지? 절대. 네, 절대 등급이라고 하는 아이는 무엇이냐면 거리가 같이 넣었을 때, 거리를 같다고 가정. 몇 파섹으로 거리를 같다고 가정할 거냐면 10파섹으로 거리가 같다고 가정을 할 거야. 그랬을 때 밝기를 비교한 거야. 그러면 무엇을 따질 수 있게 되는 거냐면 같은 거리에서 내가 아까 밝다는 건 에너지가 적다는 거였어? 많다는 거였어? 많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 실제 에너지를 따질 수 있게 되는 거야. 그리고 실질적으로 가장 많은 에너지가 가진 애가 누구인지 따질 수 있는 게 절대 등급이야. 그러면 이거 아직 보지 말고 미리 하나만 해볼 거야. 자, ABC라고 하는 아이의 별들의 위치가 지금 나타내져 있는데 내가 지금 처음 쓰는 건 겉보기 등급이야. 자, 마이너스 1, 플러스 2, 플러스 1. 자, 이렇게 나와 있대. 그럼 아이들이 의문을 묻겠지. 선생님, 아니, 이 새끼 왜 더 멀리 있는데 밝아? 얘 에너지가 좀 많나 보지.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 얘보다 밝잖아. 그치? 아, 하나만 생각해 볼게. 이 겉보기 등급은 실제 에너지를 다 따질 수는 없어. 그치? 이런 거에 대해서는 따질 수 있겠지. 얘 에너지가 많나 보다. 얘보다 밝게 느껴지는 거 보니까 멀린데도 밝다는 건 앵간히 에너지가 있나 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 하지만 이제부터 절대 등급을 따져볼 거야. 자, 볼게. A라고 하는 아이는 절대 등급을 따지기 위해서 10파섹으로 옮겨놓는다는 건 멀어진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
그럼 멀어진다는 얘기는 밝아진다는 거야? 어두워진다는 거야? 어두워진다는 얘기가 되는 거겠지. 그러면 숫자 자체가 겉보기보다 숫자가 커지니까 예를 들어 막 플러스 2 이런 게 될 수 있겠지. 이해가 되겠어요? 소리 이해됐니? 반대로 B라고 하는 아이는 몇 파섹에 원래부터 있었어? 10파섹이 있으니까 옮길 필요 있어 없어? 없어! 고로 겉보기와 절대가 똑같은 애가 나오게 되면 10파섹에 있는 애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게 되는 거야. 그러면 아주 멀리 있는 애는 10파섹 거리로 가까이 가져가니까 절대 등급 자체가 밝아지겠지, 오히려 겉보기보다. 그래서 숫자가 이렇게 작아지게 될 거야. 이해가 되겠어요? 그랬을 때 빨리빨리 따질 수 있는 거, 위에가 아까 겉이라 그랬지. 아래가 절대 등급이라고 얘기했지. 겉절이로 빼보는 거야. 겉에서 절을 빼봐. 얼마 나오니? 마삼이 나오지. 고로 음수값이 나오게 될 거야. 10파섹보다 가까이 있었던 애는. 10파섹은 아까 얼마 나온다 그랬지? 겉절 해봤자? 0. 그럼 얘는 겉절 빼봐. 그럼 빼기 빼기 해서 플러스가 돼서 얼마 될 거야? 고로 양수값이 나오는 아이가 거리가 멀리 있는 애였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이해가 되겠어요? 고로 겉절이를 통해서 음수값이 나오고 개 음수값이 나왔다는 건 개 가까이 있다는 거. 겉절이에서 양수값이 나와서 10파섹보다 멀리 있다는 얘기고 졸라 큰 양수값이 나왔으면 엄청 멀리 있는 애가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이해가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말, 자, 별의 밝기를 그냥 등급, 내 눈에 보이는 등급, 겉보기 등급. 고로 겉보기 등급이 작아? 그럼 내 눈에는 밝게는 보여. 실제 에너지랑은 관계없이. 가까우면 밝아 보일 거야. 반대로 절대 등급 10파섹, 아이 10파 이거 몇 광년? 아까 1파섹이 몇 광년이라고 했지? 그럼 이건 몇 광년? 32.6광년이 되는 거야. 실제 밝기를 비교할 수 있게 된다. 절대가 작아요, 작아요, 작아요? 오, 실질적으로 밝은 아이가 되는 거야. 근데 실질적으로 밝은 애는 뭐야? 내 눈으로 본 게 아니고 실제 에너지 방출량이 많아서 실제로 밝은 애. 거리에 따짐없이 원래 굉장히 밝은 애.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겉절이. 자, B라고 하는 건 겉절이니까 0. A, 머릿속으로 생각해. 겉에서 절로 갈 거야. 머릿속으로 한 번만 생각해봐. 계산 안 할게. 겉보기에서 절대로 간다는 건 몇 파섹으로 측정한다는 얘기지? 10파섹으로 간다는 거 뒤로 누르라는 얘기지. 그럼 절대 등급 숫자가 작아져, 오히려 커져? 커져. 고로 얘가 값이 커진 거야. 겉보기보다 절대 숫자가 더 커.
반대로 C라고 하는 아이는 겉절 절대등급 10파섹으로 위치 가까이 가져가니까 오히려 숫자가 작아지겠지. 고로 뺐을 때 오히려 양수값이 나올 거야. 이해가 되겠어요? 그걸 여기에 나와 있는 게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별까지의 거리 구하는 건 끝났어. 요거야. 근데 알아둬야 되는 거. 색과 표면 온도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알아두셔야 되는 거. 밝기랑은 상관없고 거리랑도 고로 상관없다가 되는 거야. 얘는 다운이야. 그래서 별의 색깔은 거리랑 상관없어. 거리 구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냥 표면 온도가 높은지 낮은지에 따라 색깔이 다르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고로 뭐 푸른색일수록 가까이 있다 멀리 있다 다 아니야. 그냥 표면 온도가 뜨거운 애야. 고로 여기 기준으로 먼저 볼게. 자, 여기 보니까 온도가 낮은 애가 빨간색이래. 가스레인지 불 생각하면 돼. 빨간색 라이터불 안 뜨거워요. 만질 수도 있어요. 아, 참을 수 있어요. 아, 가스레인지 불 파란색 씨파 손 닿으면 뒤져요. 고로 빨간색이 제일 안 뜨거운 것부터 청색까지 가는 건데 중간에 보니까 하나씩만 하나씩만 띄어서 읽을게. 태양 색깔. 빨간색보단 밝은 거야. 뜨거운 거야. 그리고 무슨 색깔이 등장해? 백색. 알아두셔야 되는 거. 아이들이 파란색보다 더 뜨거운 걸 백색으로 생각하는데 이건 실제의 온도가 아니고 무슨 온도 뜻하는 거야? 표면 온도에 따른 색깔을 뜻하는 거기 때문에 백색, 그 다음이 청색이 되는 거야. 그럼 중간에 있는 색깔들은 어떻게 외워요? 섞으면 돼. 노란색과 빨간색, 주황색. 흰색과 노란색, 황백색. 그 다음 청색과 백색, 청백색이 되는 거야. 그리고 학교에서는 스펙트럼형을 가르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 나랑 했던 사람은 기억나지? 파란색부터 중간에 흰색, 그 다음 노란색, 빨간색. 중간중간 껴서 이렇게 쉽게 외울 수 있는 방법은 오빠, 나 괜찮아. Fine girl. Kiss me. 난 이렇게 외웠어. 네. 오빠, fine girl, kiss me. 그래서 스펙트럼형으로 나왔을 때도 외울 수 있으셔야 됩니다. 오빠, fine girl, kiss me. 다 외웠다. 자, 그래서 여기 선생님, 그럼 표면 온도를 어떻게 알아내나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도착해서 실질적으로 온도를 측정할 수 없기 때문에 방금 한 것처럼 표면 온도는 직접 측정할 수 없으므로 별의 색 갖다가 파악하시는 겁니다. 이해가 되겠어요? 됐으면 오른쪽 페이지 문제.